자, 빌립보서 우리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우리 한 절만, 아니 두 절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같이 합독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오늘은 새로운 갈등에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했어요. 오직 모든 일에 뭐야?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야? 지키신다. 그리고 아무것도 어, 염려할 거 없다는 겁니다. 염려할 거, 아무것도, 아무것도 염려하면 안 돼. 염려는 뭐냐? 기도 제목. 맞아. 기도하는 거, 기도. 그래서 한 주간에도 모든 염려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면 됩니다. 왜 그러냐? 인간이 뭐야? 인간의 근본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이기 때문에 죄 문제고 이 사탄 문제, 사탄에게 속아 죄짓고 하나님 떠난 문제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해결책은 뭐냐? 하나님의 해결책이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누구냐? 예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뭐야? 해방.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 해방. 우리의 사탄의 문제를 뭐야? 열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 문제를 다 끝냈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의 뭐야?
받은 자의 축복을 우리가 계속 누리면 됩니다. 네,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 구원받은 자의 어, 축복, 예, 계속 누리면 돼요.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 뭡니까? 성령께서 뭐야? 어, 내주하시겠다. 성령으로 뭐야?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탄의 권세를 꺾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들이 뭐야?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 가지고 세계를 뭐야? 정복하시겠다. 맞죠? 우리 이게 하나님 자녀의 축복 속에 우리를 들어왔다. 이, 이거 우리의 신분, 이게 뭐야? 신분 권세. 계속 누리면 됩니다. 알겠죠? 계속 신분 권세. 계속 우리가 이 비밀 속에 우리가 들어가면 돼요. 근데 우리에게 뭐가 있냐? 예, 갈등이 있단 말이에요. 갈등. 우리 새로운 갈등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갈등. 자, 우리 갈등 뭐야? 가정에서, 그리고 이 업에서 우리 직업, 예, 학교, 그리고 인간 간의 갈등. 네, 우리의 갈등 문제들이 계속 찾아옵니다. 이런 갈등 문제가 올 때마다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게 뭐냐? 구원받은 성도의 뭐야? 실존이 뭐냐? 우리의 실존이 뭐냐? 구원받은 성도의 실존. 우리가 이걸 기억해야 돼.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시켰다. 그렇죠? 죄와 사망에서 해방. 우리가 항상 이걸 기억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너를 죄와 사망에서 너를 막 해방시켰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령께서 뭐야 우리를 내주하시겠다. 성령 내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뭐야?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뭐야? 성전. 우리를 뭐야? 하나님의 성전을 삼으셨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렇죠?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가 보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우리를 신령한 진리를 막 깨닫게 하신다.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로 받았으니까. 자, 우리 같이 승리합니다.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다. 모든 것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자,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시니라. 모든 걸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알겠죠? 자, 우리 예배 집중합시다. 예배. 다른 거 신경 안 쓰면. 그럼 문제, 문제 해결자. 그렇죠? 예배보다 중요한 거 없습니다. 문제 해결책. 하나님께서 뭐야? 함께 하신다. 맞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을 뭐야? 우리에게 보내신다. 누굴 보내신다? 보혜사 성령. 성령을 보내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야? 가는 게 유익하다. 그래서 누굴 보내시냐? 보혜사 성령께서 뭐야? 보내시겠다. 내가 갈 때 보혜사 성령을 오시겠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받으며 성령에 쫓아서 행하는 거야. 성령 인도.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성령의 인도 따라서. 그래서 만약 기름 부음받은 자에게 모든 걸 깨닫게 하신다. 모든 걸 깨닫게 하신다. 이건 뭐냐? 성령 충만 주시겠다는 거야. 요한, 기름 부어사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이십 절. 성령 충만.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결론. 모든 삶에 기도함으로 뭐야? 성령 인도 받아야 돼. 성령 인도. 맞죠? 성령 인도. 모든 삶을 뭐야? 기도하는 거야. 기도. 맞아. 기도. 그래서 뭐라고? 성령 인도 받다. 네, 성령 인도 받아야 됩니다. 그 사도행전 십삼 장에도 보면 일 절에서 기도하면서 뭐야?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참 눈물이 친다. 그리고 염려하지 말고 뭐라 했어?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하지 말고 막 기도합니다. 아무것도 염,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겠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뭐야? 기도하는 겁니다. 계속 기도. 또, 또 어떻게 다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루리라. 참, 말씀 붙잡고 막 기도하는 거야. 조지 뮬러는 뭐야? 오만 번이나 기도응답 받았어. 조지 뮬러. 조지 밀러 이죠. 그 사람 뭡니까? 기도의 사람. 오만 번이나 기도. 그래 고아의 뭡니까? 이천 명 고아를 막. 이 하나님은 시편에 보면 고아의 아버지잖아요. 그래 먹을 때거리가 없잖아. 아침에. 이 고아원에 이 수천 명의 애들은 배고프다는데 먹을 게 없어. 그때 말씀 붙잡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 아니십니까? 기도하는데 뭐야? 빵 공장에서 그냥 빵을 보내겠다 그러고, 우유차에서 뭡니까? 우유차가 쓰러졌는데 우유 다 가져가라고. 그래서 아침을 먹었다 그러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막 오만 번이나 기, 기도한다. 고아의 아버지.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십니다. 그 말씀 붙잡고 오만 번 기도. 기도하는 겁니다. 무디 뭡니까? 수많은 사람을 살린 무디. 무디는 뭐냐? 기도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백만 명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오게 한 사람. 기도의 사람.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알겠죠? 말씀 잡고 기도하는 거야. 기도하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야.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지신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그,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할 때 뭐야? 성령 충만 주시겠다는 거야. 성령 충만. 응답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야. 기도. 구할 때 주시겠다. 성령 충만. 그래서 우리의 모든 뭐 갈등도 기도하면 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요. 모든 것에 뭡니까? 하나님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너희 마음 생각을 지켜주겠다는 거야. 기도할 때 역사하시겠다는 거야. 마지막 중요한 거. 우리의 갈등이 있잖아. 이게 전부 뭐야? 기회입니다. 갈등을 기회로 어떻게 하냐? 성령 충만. 그리고 우리는 성령 인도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기회가 되는 거야. 우리 문제 있다, 갈등이 있다, 질병이 있다, 성령 충만 받는 기회야. 하나님 능력 속으로. 그래서 장애인들 봐봐요. 크로스비 봐봐. 그거 뭡니까? 눈 때문에 맨날 하나님 눈 고쳐달라고. 왜 나는 못 보냐고. 다른 사람 다 보는 눈, 왜 나는 눈, why, why, me? 왜 내가 눈이 없냐고. 못 보냐. 눈 고쳐주세요 하고 맨날 기도해. 근데 뭡니까? 어느 날 성령 충만 성령 기도 받으니까 기도 제목이 바뀌었어. 눈 안 고쳐도 좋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말이야, 수천 곡의 찬송시를 쓴 거야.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나나니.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그게 크로스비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게 크로스비예요. 거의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찬송을 수천 곡 썼어. 그래 지금 전 세계 뭐야? 예배 때마다 울려 퍼지는 전 세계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게 크로스비입니다. 소경이. 그 문제는 또 성령 충만, 성령 인도. 그래서 전 세계 많은 사람에게 뭡니까? 은혜를 끼친 거야. 갈등이 뭐라? 기회. 알겠죠? 전부 그렇습니다. 우리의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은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야. 우리의 문제, 문제 됐겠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제가 참 전부 기회야.
우리 교단에도 제일 큰 예원교회 있잖아. 그 아들이 장애인이야. 농아인, 청각장애인. 귀머거리, 입, 말 못해 아들이. 왜 내 아들이, 내가 얼마나 교회 헌신하고 헌금하고 헌신만 했는데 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붙어보겠다고 기도한 거야. 성령 충만, 성령 인도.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 지금 제일 큰 교회가 됐잖아. 그 예원교회가 됐잖아. 만 명 모이는 교회가. 자기 그, 그 갈등 문제 가지고 막 하나님께 이십 년을 뭐야 땅에 엎드려 다시 자자 누워서 앉았다잖아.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근데 아들을 안 고쳐주고 목사가 돼서 지금 전 세계 복음 다니잖아. 그 아들도 농아인 선교사가 돼갖고 지금 필리핀 팔라완의 선교사로 가 있어. 농아인들 말 못하니까 수화로 복음 전하고 있어. 전부 갈등이지. 만약 성령 충만, 성령 인도. 맞아. 이 힘 얻으면 세계를 살리는 겁니다. 문제, 갈등 전부 기회고 축복이다. 그거 잊지 말고 늘 감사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완전한 축복, 갈등 문제가 전부 기회고 축복이라는 사실, 성령 충만, 성령 인도, 기도의 비밀 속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우리 가정과 후대 교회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세계 살릴 가정과 후대 위에 진주열방선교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